<laughs> 손가락 표시입니다. 네 번째, 예, 네 번째 얘기입니다. 아까 제가 그랬죠. 100일을 바라보고 있는 애들하고 이미 100일 지나서 150일 바라보고 있는 애들하고 다르게 100일만 딱 되는 순간부터는 벌써 효능이 꽉 차기 때문에 이제는 웬만하면 안 죽는다 그랬죠. 잎에다 물을 줘도. 그 전에는 제가 아슬아슬하다 그랬지 않습니까? 지금 보세요. 보이시죠? 막 자빠진 것들. 네. 이 자빠진 것들 다 뽑아내니까 좀 이뻐지죠. 다 뽑아낸 거예요. 이게 계속 이 상태가 아니에요. 지금 여기서는 자연스러워. 왜? 양액을 준 것도 아니고 농약을 친 것도 아니고 비료를 준 것도 아니잖아요. 그냥 이 흙에다가 자연스럽게 키우니까 당연히 병이 있는 애들은 물을 위에다 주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. 예. 잘록병 나와요. 예, 나옵니다. 이런 애들 뽑아주고 뿌리도 뽑아줘야 돼요. 뿌리도. 뿌리가 막 썩는 건 아니에요. 크게. 그래도 뽑아줘야 돼요. 예. 이런 애들이 손 본 게 제가 바로 이거예요. 저 위, 아까 그 위에 있던 데서 밑으로 지금 내려온 거예요. 맨 밑으로. 왜 내려왔느냐? 약 없이 키우는, 제가 이거를 또 비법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지만 나중에 다시 길게. 농약 이런 거 없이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게 원래 여기 있다가 맨 위로 아까 그 자리에 올라간 거예요. 그 자리에 올라가서 일주일 이상 있다가 병이 생기는 걸 확인하고 솎아주고 다시 또 원래대로 내려온 거예요. 이 자리로. 제가 무척 힘들었겠죠. 하지만 지금 아까 거기서 그 자빠져 있는 애, 잘록병 자빠지고 이런 애들을 다 솎아주고 지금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. 얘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? 여기서부터 이제 거의 병이 안 생겨요. 안 생겨. 이 상태 그대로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. 이게 그 다음에 가면 또 어디까지 가냐면요. 저게 다음엔 여기까지 가요. 이렇게. 뭐 똑같지 않아요. 얘들은 이제 200일 된 애들이에요. 네. 뭐 열매가 있어서 200일 그건 아니고요. 네, 얘들은 200일 된 애들이에요. 네. 요쪽 뒤로 옮겨놨으니까 저 위 뒤쪽으로 이렇게. 예. 저기 빨간 열매 생기고 막 그러죠. 얘들은 200일 된 거예요. 여기서 계속 잎으면 잎이 살짝 이제 완전 녹색에서 약간 변하기 시작하죠. 이러면 여기 이제 여기 같이가 저기 쳐요, 여기를. 예. 여기다 쳐요. 가지 여기를 뿌리 빼고 여기를 쳐서 뭐 하죠? 홍삼액의 줄기잎의 재료로 사용합니다. 뿌리도 역시 뽑죠. 하지만 일단 급한 대로 잎이 더 변색이 되기 전에 이 상태에서 뽑아내는 거예요. 그냥 잘라주는 거죠. 그 잘라주면 어떻게 되느냐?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잘라냈잖아요. 다 잘라낸 흔적 보이시죠? 예. 이게 지금 잘라내고도 몇 달 지난 거예요. 이 뿌리 속은 절대 죽지 않아요. 계속해서 뿌리가 활성만 돼요. 더 활성은 되죠. 거기서 아까, 예, 여기 요렇게까지만.